Welcome to 워리어 오락실. 안녕하세요, 워리어 오락실의 사장 워리어입니다. 여러분들 크리스마스 잘 보내셨나요? 그리고 로얄 고스트도 다들 얻으셨나요? 여러분들 로얄 고스트 꿀덱 새로 얻으신 김에 굉장히 궁금하실 거예요. 저 워리어가 바로 로얄 고스트 꿀덱을 만들었습니다. 바로 어떤 덱이냐면 짜잔! 바로요, 로얄 고스트와 무덤, 그리고 사형집행자의 도끼맨, 그리고 해골이 가드까지 아주 무시무시한 으스스한 유닛들만 모은 바로 로얄 고스트 무덤덱입니다. 요 덱 진짜 어마무시해요. 지금 우리 클랜에서 난리가 났어. 너무 좋다고. 어제 제가 요 덱을 새로 만들고 나서 그랜드를 바로 돌렸는데 바로 11승하고 그 다음에 그랜드 12승 무패. 정말 제가 오랜만에 찍어봤어요. 이게 심지어 제가 혼자 개발한 덱이야. 요새 로얄 고스트가 나온 이후에 제 그랜드 메타가 약간 배틀램이랑 악마를 사용한 로얄 고스트가 많고, 그리고 메가나이트, 그리고 해골풍선 요런 덱이 많은데 그 덱들을 다 킬할 수 있는 그런 덱이에요. 그리고 로얄 고스트가 생각보다 삼총사를 잘 잡거든요. 그래서 요새 삼총사가 싹 말랐어. 해서 새로운 로얄 고스트 꿀덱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들 빨리 퍼지기 전에 제 유튜브에서 보시고 바로 한번 사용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리플레이를 통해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려드리고, 그리고 그랜드 도전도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그랜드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Let's go! 요새 로얄 고스트가 나온 이후에 그랜드에서 이 덱이 진짜 많이 보여요. 악마, 배틀램, 그리고 로얄 고스트, 도두, 인드까지 사용한 요 덱이 굉장히 많이 보이고 있거든요. 요새 요 덱이 한 그랜드 한 10판 돌리면 한 4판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요 덱 상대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냄신님 그동안 너무 고생하셨어요. 그리고 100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자, 요 덱이 그 요새 배틀램 덱 저 덱이 굉장히 많거든요. 로얄 고스트랑 악마랑 배틀램이 생각보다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로얄 고스트가 약간 광역인데 약간 화력이 부족하잖아요. 근데 체력이 많아. 그거를 약간 악마가 보충해주면서 굉장히 강력하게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요 덱을 상대할 때는 하나만 딱 명심하시면 돼요. 1분 전에 무리해서 무덤만 안 꺼내주시면 돼요. 어차피 1분 후에 굉장히 유리하거든요. 무덤은 무조건 1분 후에 무덤이 갇혀졌을 때 들어가야 되는데 그때 되면 굉장히 유리해져요. 그래서 굳이 무리해서 무덤을 들어갈 필요가 없어요. 저도 지금 약간 요거 무리해 준 거거든요. 심지어 무덤 독코스트가 안 됐는데 들어가가지고 피해는 조금 좋지만 여기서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에요 지금. 야, 악마가 또 안 죽었죠? 아슬아슬하게. 아, 악마가 다행히 죽으면서 요게 좀 덜 피해를 입었는데 이렇게 들어오면서 내가 코스트가 애매해졌어요. 애매해져서 결국 배틀램 들어오는 걸 한번 못 막죠. 하지만 악마가 독에 다행히 죽는 바람에 요거는 쉽게 막은 거지. 만약에 악마가 딸피로라도 살아있었다 이랬으면 게임 터질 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명심하셔야 될 게, 저 배틀램 덱을 상대하실 때 반드시 1분 타이밍이 오기 전까지는 무리해서 무덤을 꺼낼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1분 이후에 충분히 데미지를 많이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전까지는 방어만 열심히 하시고, 자, 여기서도 이제 로얄 고스트가 이렇게 뒤에서부터 가드 같은 이런 바글바글한 유닛이 올 때 뒤에서 꺼내주는 게 좋고, 이렇게 앞마당 같이 오면 굉장히 화력이 좋거든요. 그리고 로얄 고스트가 원래 이렇게 올 때 안 맞는데 저는 도끼맨이라 도끼맨 스플래시 데미지도 맞죠? 그래서 다행히 도끼맨으로 깔끔하게 막아줬어요. 도끼맨이 악마의 핵 카운터기 때문에 요게 저 배틀램 덱 상대로 1부 타임이 전에만 터지지 않으면 무조건 이길 수가 있어요. 도끼맨이랑 카운터가 있기 때문에. 자, 상대가 그래서 뒤에서부터 배틀램이 들어오죠? 그리고 저는 뒤에서부터 인드를 꺼내줬고요. 자, 여기서 로얄 고스트가 생각보다 배틀램에 굉장히 잘 맞습니다. 생각보다 이게 스플래시기 때문에 바바리안류를 굉장히 잘 맞거든요. 이거 한 대 때리면 바바리안 반피씩 깎이죠? 그래서 바바리안 두 대 때리면서 마무리가 됐죠? 그리고 여기서 절대 무리해줄 필요 없이 뒤에서부터 지금 악마가 들어오니까 뒤에서부터 도끼맨 꺼내주고요. 그리고 상대 앞에서 저렇게 얼굴 뽑아봐야 어차피 악마는 도끼맨에 죽게 돼 있고요. 이렇게 뒤에 천천히 수비를 천천히 해주시면 돼요. 어차피 저거에 절대 뚫릴 리가 없거든요. 상대는 그래서 계속 독으로 이렇게 데미지를 줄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배틀램 공격이 안 통하기 때문에 독으로 데미지를 줄 수밖에 없거든요. 이렇게 되면 악마도 어차피 독을 쓰면 무덤을 그렇게 잘 막는 스타일 아니에요. 물론 로얄 고스트가 광역이라서 좀 무덤을 그나마 좀 잘 막는 경향이 있지만 그래도 악마는 별로 못 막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에 무독이 들어가면 굉장히 강력하게 들어갈 수 있죠. 그리고 상대가 이제 배틀랩이랑 뒤에 악마랑 도둑이랑 같이 로얄 고스트랑 다 같이 이렇게 강력하게 들어오지만 도끼 토네로 싹 묶어서 제거해버렸죠. 자, 여기서도 이제 상대가 뒤에 악마를 꺼낼 수밖에 없는데 나는 이제 앞에 얼굴 꺼내주고 침착하게 무독 들어가면 여기서 데미지가 이제 강력하게 들어갈 수가 있죠? 지금 상대 로얄 고스트 꺼내고 악마까지 꺼내고 했지만 결국 데미지는 데미지대로 있고 뒤에 유닛대로 뒤에 유닛대로 죽었죠? 그리고 나는 다시 도끼맨 꺼내서 막아주면 돼. 도끼맨 꺼내고 요때 사실 <laughs> 토네이도가 약간 늦었지만 어쨌든 무난하게 막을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상대는 그래서 결국에 압박을 시작했죠. 여기서 압박을 시작할 수밖에 없어, 상대 입장에선. 상대 입장에서 어쩔 수 없이 이건 압박이에요. 어쩔 수 없는 압박인데 여기서 제가 약간 패가 한번 꼬였어요. 여기서 가드를 꺼낸 게 아니라 딴 걸 먼저 꺼냈어야 되는데 패가 살짝 꼬여가지고 여기서 약간 데미지를 입었죠? 하지만 저쪽에도 이미 상대가 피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여기 이게 굉장히 강력해요. 무덤 그 악마랑 저 배틀램 들어오는 게 굉장히 강력한데 앞에서 로얄 고스트가 굉장히 배틀램 잘 잘라주죠? 그러면서 다행히 막았는데 아까 제가 얘기했죠. 한번 패가 꼬였다고. <laughs> 제가 한번 패가 꼬여가지고 지금 약간 막기가 약간 부담스러워지고 있죠?
하지만 상대도 지금 상대 보면 로얄 고스트 지금 안 막았죠? 지금 나의 공격 유닛은 전혀 막지를 않고 그냥 무작정 러쉬 들어오는 거야. 상대도 지금 왼쪽 타워가 무덤 한번 들어오면 끝난다는 걸 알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무리해서 러쉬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럴 때는 공격도 무시하고 러쉬를 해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는 그냥 조금 피해를 입더라도 일단 맞고 봐야 돼. 지금 약간 피해를 입고 있지만 일단 맞고 보고 있죠? 그리고 그래서 오른쪽 타워도 거의 너덜너덜해지고, 제가 무덤 들어오면 이제 어쩔 수 없이 지금 공격 못 들어오고 무덤이 들어가는 타이밍이 들어왔죠? 그래서 이렇게 침착하게 막아주고 막다 보면 이렇게 무덤 들어올 기회가 분명히 한번 생긴다. 왜냐면 상대는 무리해서 코스트를 썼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승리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요새 까다로워하시는 호그메나 덱 한번 시청해 보도록 할게요. 아, 네미형님 안녕하세요. 마파기님 안녕하세요. 요 덱이 또 굉장히 호그메나를 상대하기가 쉬워요. <laughs> 아, 근데 사실 무덤으로 호그메나 상대하는 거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 자, 그래서 상대가 얼정 뽑아주죠. 이때는 뒤에서부터 로얄 고스트 뽑아도 돼요. 로얄 고스트가 얼정이 안 맞고 죽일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로얄 고스트를 어그로 끄실 때 얼정 뽑아서 어그로 끌겠다 이런 거 절대 안 돼요. 한번 주의하셔야 돼. 굉장히. 그냥 얼정이 그냥 죽어. 자, 요거는 상대가 점프하면서 얼굴한테 데미지가 들어가면 타워에도 데미지가 들어갈까봐 어쩔 수 없이 가드를 가운데 뽑아줬고요, 한번. 자, 무난하게 메가나이트는 막았죠? 자, 여기서는 제가 뭐 굳이 뽑을 유닛이 없어서 사실 독을 써줬고요. 자, 이렇게 되면 상대가 어쩔 수 없이 인드 막아야 돼서 유닛을 뽑았죠? 자, 이거는 로얄 고스트 뽑고 얼굴 뽑고, 사실 토네이도를 먼저 쓰고 그냥 얼굴에 썼어도 되는데 제가 약간 실수를 했죠? 자, 그랬수를 했죠? 자, 그래도 요거는 좀 초반에 데미지 입었어도 어차피 1분 타이밍 되면 무덤이 유리해지는 상황이라 굳이 어그로 필요 없고요. 지금 상대도 가드로 어그로를 끌기 약간 부담스러워서 박쥐로 죽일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어그로 끌 거 없으면 로얄 고스트가 안 보여서 데미지 상당히 들어가죠? 자, 여기서 무덤이 들어간 이유는 상대가 이미 박쥐도 꺼냈고 무덤이 들어갔을 때 제가 코스트도 앞서고 있는 상황이었고, 그리고 그 순환이 안 되면 지금 호그라이더 들어오거나 메가나이트에 괜히 썰릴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일부러 제가 그냥 생무덤을 꺼냈어요. 생무덤 꺼내면 당연히 가드로 맞겠죠? 그래서 독을 바로 꺼낸 거고요. 그래서 별로 그렇게 생각보다 손해는 안 보고 데미지를 좀 넣었어요. 생각보다 코스트 차이도 많이 안 나죠. 그래서 상대도 막느라 독을 썼고, 그리고 가드는 어차피 독에 죽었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코스트를 좀 앞서는 상황이어서 그렇게 코스트 손해도 별로 안 봤죠. 코스트도 이제 돈코어였고요. 그래서 여기서도 상대가 가드랑 박쥐를 꺼냈잖아요. 가드랑 박쥐를 이미 꺼냈다는 건 무덤을 막을 게 없다는 거야. 그래서 생무덤 들어가도 이거 데미지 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생무덤 들어갔는데도 데미지가 좀 들어가죠?
그리고 상대는 뒤에서부터 저렇게 메가나이트를 뽑아서 왔는데, 원래 메나호그 덱이 저렇게 뒤에서부터 뽑는 게 그렇게 사실 좋지 않아요. 좋지 않은 상황이라 저는 이거 상당히 지금 뒤에서부터 인드 꺼내주면서 천천히 메가나이트 막은 다음에 다시 한번 무덤 들어가면 되죠. 자, 이것도 인드가 먼저 꼬셨기 때문에 인드가 제거가 서로 될 거고요. 좋아요. 상대도 그래 어쩔 수 없이 지금 다시 인드 출발하고 뭔가 압박을 주려는 상황인데 압박을 줄 수가 없죠. 호그라이더 들어와도 전 토네가 있으니까요. 자, 여기서 다시 도끼배 꺼내가지고 무난하게 메가나이트 몸빵 해주고요. 그리고 반대쪽에 로얄고스트 꺼내가지고 로얄고스트가 썰어주는 게 은근히 데미지가 꽤 돼요. 그래서 이렇게 체력도 꽤 되기 때문에 메가나이트도 상당히 잘 막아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로얄고스트가 살아있는 김에 그냥 무덤이 들어갔어요. 여기 무덤으로 쓰면 로얄고스트가 이렇게 다가가서 애들이 무덤 막느라고 해골 쪽에 치우쳐 있으면 로얄고스트가 타워를 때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무덤이랑 로얄고스트 같이 들어가는 게 이렇게 좋습니다. 왜냐면 어그로를 못 끌어주더라도 애들이 무덤에 어그로 끌려있는 동안 로얄고스트가 타워를 무지막지하게 썰고 있거든요. 자, 요거는 상대가 이렇게 들어오지만 어차피 호그라이더 한 대 정도 맞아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그냥 토네이도로 막아주고 메가나이트만 잘 막아주면 저는 오른쪽 타워 이제 거의 독으로 마무리가 되죠. 그래서 여기서 무덤 쓰고 독 쓰면 상대가 독으로 막더라도 해골한테 한 대만 맞으면 바로 마무리가 되겠죠? 그래서 요것을 무난하게 마무리가 됩니다. 자, 여기서 상대가 그 호그로 어그로 끌어봤자 로얄고스트 무시하고 그냥 가죠? <laughs> 타워로? 자, 광부가 있고 메가나이트가 있는 해골통덱. 요새 여러분들이 굉장히 까다로워하실 거예요. 요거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 아, 순너조아님 왜 클로 접으셨어요? 아유. 아, 줄리뿌꾸님 요 덱 진짜 좋아요. 한번 바로 뛰어보세요. 진짜 12승 금방 할 수 있어. 최지현님 안녕하세요. 갱진님 안녕하세요. 죄송해요. 제가 이거 설명드리라고 인사를 좀 못 드렸네요. 자, 여기 근데 상대가 로얄고스트 뽑았는데 왜 반대쪽으로 뽑았는지 모르겠어. 자, 이거 그래서 인드를 뽑았는데 사실 가드로 끌고 인드로 하려고 그랬는데 로고 나오길래 사실 메나가 없을 줄 알았어. <laughs> 네, 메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어쩔 수 없이 좀 엘릭서 손해를 보더라도 그냥 막았어요. 상대가 메나가 나오길래 요건 1부 타이밍만 오면 쉽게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해서 좀 데미지를 받더라도 그냥 들어갔어요. 그냥 손해를 본다는 셈 치고 그냥 앞으로 데미지만 입지 말자라는 생각으로 했고요. 자, 이거 뒤에서부터 얼굴을 뽑아가지고 인드 저거 했고요. 그리고 광부로 일단 킹타 깨워주는 게 좋기 때문에 일단 킹타를 깨워줬어요. 자, 이렇게 되면 상대는 메가나이트로 막을 수밖에 없겠죠, 로얄 고스트는? 왜냐면 로얄 고스트끼리 서로 어그로가 안 끌리니까요.
그래서 메가나이트로 뽑을 것 같아서 요 인드를 살짝 대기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저 인드 뽑아주고요. 그리고 상대가 여기서 해골통을 뽑았죠? 그래서 사실 해골통이 나오는 순간 약간 그걸 후회했어. <laughs> 토네이도 쓴 걸 약간 후회했는데, 그래 킹타를 깨워놓고 가드로 몸빵해주면 킹타가 깨어져 있기 때문에 그래도 요거 해골통을 무난하게 막아줄 수가 있죠? 그래서 상대도 여기서 사실 독을 쓸 줄 모르고 그냥 로얄 고스트 들어갔는데 상대가 그냥 독으로 막아버리더라고요. 하지만 이 로얄 고스트가 요렇게 다른 게 다 죽을 동안 이미 타워에 접근해서 붙었기 때문에 상당히 데미지를 많이 줄 수가 있죠. 그래서 요거는 로얄 고스트가 약간 캐리한 느낌이 있어요. 자, 요거는 사실 패순환을 위해서 생무독을 들어갔는데 상대가 무덤 막을 게 박쥐밖에 안 보이더라고. 그래서 박쥐는 어차피 독이 한 턴에 죽으니까 그렇게 뽑았는데 생각보다 상대가 그냥 들어와 버리는 바람에, 자, 그냥 도끼맨으로 박쥐만 막아주면 그래도 광부 데미지 무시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저렇게 막아줬고요. 그리고 무덤은 그래서 독을 안 써줬는데 독을 안 써줘도 상대 박쥐를 공격용도로 뽑았기 때문에 저렇게 막아줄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더 이상 데미지만 안 주면 되기 때문에 저는 독으로 깔끔하게 방어를 해줬고요. 그리고 여기서 어차피 얼굴이 있기 때문에 로얄 고스트는 이제 보이기 시작하죠. 그리고 해골통은 도끼맨이 진짜 귀신같이 찼습니다. 자, 이제 상대가 들어올 거 광부밖에 없기 때문에 저는 무난하게 인드로 꺼내줘서 막아주고요. 그리고 독으로 이렇게 마무리 해줍니다. 해골통이 어차피 도끼토네가 있기 때문에 해골통 데미지는 쉽게 막아줄 수가 있어요. 네, 로고는 수비로 쓴 다음에 역공 같이 들어가 주시면 알아서 딜 다 넣고 죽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12승한 경기 보여드리고 그 상자 깐 다음에 그 다음에 요 덱으로 바로 한번 플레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맞아요. 전설은 바로 너프 안 먹을 거야. 한 달 정도, 한 두 달 정도 뽕 뽑아야지. <laughs> 볼러님도 안녕하세요. 유튜브 한성이님도 안녕하세요. 요대 우리 클랜에서 저 말고도 벌써 3명이나 12승 무패했다고 연락이 왔어요. 자, 일단 상대가 고개연 뽑길래 뒤에서 그냥 도끼맨 뽑았는데 생각해보니까 내가 도끼맨 뽑은 게 약간 무식한 짓이었어. 왜냐면 상대가 로켓 쓸 수도 있고 기블리 할 수도 있고 그럴 수도 있는데 요거는 그냥 박격 데미지 맞아주고 나는 무덤 데미지 넣어야겠다는 생각으로 그냥 한 거예요.
그래서 일단 비슷하게 무덤 데미지 넣었죠? 그리고 로얄 고스트도 살아있기 때문에 로얄 고스트가 이게 써는 게 생각보다 굉장히 강력해요. 이게 로얄 고스트가 3콘데도 불구하고 체력이 1000이나 돼. 그래서 썰기 시작하면 데미지가 그렇게 강하진 않은데 엄청나게 데미지 주죠? 지금도 피 조금 다른 상태에서 들어갔는데도 상대 타워 데미지를 굉장히 많이 줬죠? 자, 요거는 사실 상대가 호박이라서 인드가 딱히 그렇게 효과가 크진 않거든요. 그래서 뒤에서부터 그냥 인드 뽑았어요. 상대 막는데 부담 가지라고. 그래서 도끼맨으로 요 박격 막아줬습니다. 근데 도끼맨이 요새 그 가운데에 뽑잖아? 그 박격 바로 앞에 뽑잖아요? 그러면 도끼맨 사거리가 됐을 때 박격이 제가 얼마 전에 영상 올려드린 버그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박격이 어그로 인식을 못해. 그리고 로고가 이게 은근히 이것 봐, 이렇게 잘 썰어. 그 고블린이랑 호그라이더 그냥 같이 썰죠? 요새 로고가 진짜 대세예요, 크라운님. 그 그랜드 하면 로고 안 들어가는 덱이 없어요. 자, 요거는 사실 그 박쥐가 있길래 미니언 패거리가 없는 줄 알았어, 상대 덱에서. 그래서 요거는 그냥 피해 보면서 그냥 막았고요. 자, 여기서 보시면 처음에 박격한테 어그로 끌려요. 어그로 끌려요. 좀 다가가더니 어그로 풀리죠? 원래 이 거리에서 어그로가 풀리면 안 되는데 제가 얼마 전에 그 알려드렸잖아요? 이거 새로운 신종 버그라고? 자, 그래서 이게 굉장히 당황했어요. 사실 여기서 굉장히 당황했는데 사실 나는 도끼맨 뽑고 상대가 이제 막을 게 박쥐나 미니언 패거리밖에 없으니까 도끼맨 이거 어그로를 제거할 게 없다 생각하고 도끼맨이 그냥 막 박격 막을 줄 알았는데 <laughs> 그래서 되게 황당했고요. 하지만 상대 덱도 그 딱히 로고를 죽일 만한 유닛이 로고를 하려면 일단 얼굴을 꺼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피해를 봐야 돼요. 그리고 지금 미니언 패거리를 그래서 결국 뽑았는데 도끼맨한테 밥도둑 당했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얼굴 뽑고 저는 이제 뭐 상대 박격 수비적으로 설치했으니까 그냥 여유있게 무독 계속 들어가 주면 됩니다. 지금 상대가 무독을 막을 게 없어. 상대 박쥐, 미니언 패거리 그리고 고객 있는데 다 독에 밥도둑 당하는 캐릭터들이죠? 지금 미니언 패거리 어쩔 수 없이 뽑았는데 막을 게 미니언 패거리밖에 없으니까 도끼맨 또 밥도둑 당하죠? 자, 그리고 뒤에서부터 로고 뽑아주고요. 어쨌든 로고는 밥값을 하기 때문에 저렇게 들어가면 어쨌든 밥값을 해요. 지금 그리고 다시 무덤 들어가주고, 자, 여기 독 뿌려주면, 자, 상대 지금 로고가 고블린갱이 다 썰고 있죠? 그리고 아직도 피가 넘쳐. 아직도 반피나 남았어.
자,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렇게 제가 오랜만에 12승 무패했고요. 12승 상자 바로 한번 까보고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2승 상자 오픈. 자, 골드. 자, 미니언. 자, 아이스피릿, 미니페카, 다트고블린. 자, 미니언 패거리, 플라잉 머신. 자, 대포, 마법사, 배틀, 뇌전탑, 엘릭서 충전소, 아, 해골병사, 아, 페카까지. 역시 12승 상자는 뭐다? 노전설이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제가 핵사기 로고 무덤덱 새로 소개시켜 드렸고요. 요 덱 정말 좋으니까 여러분들도 제 리플레이 통한 설명 잘 새겨뒀다가 여러분들도 그랜드 플레이 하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다음에 더 좋은 로고 덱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